안녕하세요. J제이입니다. 오늘은 사랑만으로는 오래 연애할 수 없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오래가는연애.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같이 있어도 그리운 연애 초반 기억나시나요? 상대방의 모든 게 완벽해 보이고 이대로라면 영원히 행복할 것 같은 느낌이 들던 시절 말이에요. 그래도 헤어질 수는 있어요. 좋아하기만 한다고 오래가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럼 어떻게 해야 연애가 오래가는 걸까요? 바이란 대학 심리학과의 이스라엘 에펠 교수는 연애가 오래가기 위해 꼭 필요한 조건이 뭔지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연애한 지 2개월에서 8개월 된 커플 55쌍을 대상으로 두 가지 실험을 진행했는데요. 첫 번째, 서로에 대한 감정. 먼저 에펠 교수는 상대방을 좋아하는 감정이 연애를 오래 하는 데 필요한 조건 중 하나라고 추측했습니다. 그래서 참가자들에게 지금 상대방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설문을 통해 물어봤어요. 질문. 하루 중 얼마나 연인을 생각하나요? 연인을 생각하느라 다른 일에 집중 못할 때가 있나요? 연인을 만날 때 설레고 떨리나요? 두 번째, 갈등 해결 능력. 에펠 교수는 갈등을 대화로 풀어내는 능력도 중요한 조건 중 하나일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커플들에게 미션 하나 부여했는데요. 친구관계, 돈, 질투, 대화, 데이트, 정치 등 10개의 주제 중에서 서로의 생각이 가장 다른 주제를 하나 가지고 대화를 하도록 한 거예요. 에펠 교수는 이 대화를 통해 커플들이 갈등을 얼마나 잘 해결하는지 기록했습니다. 에펠 교수는 이후 3개월 후에 한 번, 6개월 후에 한 번 커플들이 여전히 연애 중인지 확인했습니다. 과연 어떤 커플이 계속 연애를 이어가고 있었을까요? 3개월 후 대 6개월 후. 3개월 후엔 많이 좋아하는 커플이 덜 좋아하는 커플보다 계속 사귈 확률이 2.11배 더 높았습니다. 즉, 3개월 후에 확인해 봤을 때 서로에 대한 감정이 연애를 이어가는 데 중요한 요소였어요. 많이 좋아하는 커플일수록 계속 사귀고 있을 확률이 높았죠. 반면 갈등을 겪었을 때 대화로 잘 해결하는 능력은 연인과 계속 사귈 확률에 별다른 영향을 주지 못했어요. 하지만 6개월 후에 확인해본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. 6개월 후에는 많이 좋아하는 커플과 덜 좋아하는 커플이 계속 사귈 확률의 차이가 없었어요. 즉, 6개월 후에는 많이 좋아하는 커플이나 덜 좋아하는 커플이나 사귀고 있을 확률이 크게 달라지지 않은 거죠.
그런데 에펠 교수의 대화 실험에서 갈등을 대화로 잘 해결한 커플은 사귀고 있을 확률이 2.25배나 더 높게 나온 거예요. 연애 3개월 차와 6개월 차의 중요한 요소가 바뀐 거죠. 그러니까 연애 초반에는 서로에 대한 감정이 중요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갈등 해결 능력이 연애를 지속하는 데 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한 거예요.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? 에펠 교수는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. 연애 초반 3개월은 좋아하는 감정이 뜨겁게 불타오르는 시기입니다. 적어도 이때까지는 서로 얼마나 좋아하는지가 연애 지속 여부를 결정하죠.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. 그렇게 뜨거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단순히 서로를 좋아하는 감정만으로는 관계 유지가 쉽지 않아요. 생각의 차이도 눈에 띄기 시작하고 고쳤으면 하는 부분도 생깁니다. 서로의 생각을 잘 이해하고 갈등을 잘 해결하는 능력이 결정적인 요소가 되는 거예요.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이런 변화가 생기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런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6개월을 넘기기 힘들겠죠. 많은 커플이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헤어진 것도 이 때문이고요. 아, 그렇군요. 오래가는 연애를 위하여. 지금 연애 중이신가요? 1초라도 떨어지기 싫고 계속 보고 싶고 이야기하고 싶은 감정. 혹시 그런 뜨거운 감정만 믿고 연애를 이어가고 있는 건 아닌가요? 문득문득 생기는 상대방과의 갈등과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불편함을 그냥 덮어두고 있지는 않나요? 그런 생각이 이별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세요. 연애가 중반에 접어들며 나와 연인이 다른 사람이라는 걸 확인하게 될 때, 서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다는 걸 알게 될 때, 그때부터가 진짜 연애의 시작입니다. 두 사람이 그런 차이조차 대화를 통해 이해하고 갈등을 해결해 나갈 수 있다면 그때는 정말로 죽을 때까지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커플이 될 거예요. 낙천적인 사람이 연애를 잘하는 이유. 저는 좀 예민한 편이라 낙천적인 사람들을 부러워해요. 일이 생각대로 풀리지 않을 때나 실패의 순간에도 미래를 낙관하는 사람. 보통은 특별한 걱정이 없고 가끔씩 걱정거리가 생기는 사람. 누군가의 말처럼 낙천적인 성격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특성 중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해요. 어느 날 문득 저는 낙천적인 성격이 연애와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 생각했어요. 주변을 보니 한 사람과 오랜 연애 또는 부부관계를 하고 있는 지인들 중에 낙천적인 사람이 많아 보였거든요. 그래서 낙천성과 연애에 관한 연구를 찾아봤는데요. 사실이었어요. 낙천적인 사람들은 연애를 더 잘한다고 합니다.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관계의 갈등을 잘 해결해낸다고 해요.
오레곤 대학의 스리바스타바 교수는 낙천적인 사람들이 연인과의 갈등에 잘 대처할 수밖에 없는 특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. 첫 번째, 비판을 잘 받아들인다. 낙천적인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 연인의 비판에 쉽게 공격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었어요. 보통 사소한 비판이나 문제 제기가 둘 중 한 사람의 감정을 건드려 큰 싸움으로 번지는 경우가 많은데, 낙천적인 사람은 그렇지 않은 관계를 지켜주는 훌륭한 방어막을 가지고 있는 셈이죠. 두 번째, 커뮤니케이션을 잘한다. 상대의 비판에 쉽게 흥분하지 않으니 당연히 갈등 상황에서 대화가 더 잘 통합니다. 게다가 낙천적인 사람들은 자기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하는 데 불편함을 크게 느끼지 않아요. 이런 태도는 두 사람이 더 쉽고 빠르게 타협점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해요. 세 번째, 연인에 대한 신뢰. 낙천적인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. 연구에 따르면 낙천적인 사람일수록 연인이 나의 편이라는 믿음이 더 강하다고 해요. 설사 그 믿음이 사실이든 아니든 상대방이 적이 아닌 같은 편이라는 믿음은 분명 갈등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. 연인과의 갈등을 누가 이기고 지는 문제가 아닌 앞으로 더 잘 해보기 위한 과정으로 인식하기 때문이죠. 자신이 낙천적인 사람이 아니라고 벌써 좌절하지 마세요. 타고난 성격을 쉽게 바꿀 수는 없지만 자신이 가진 약점을 이해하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 당신이 만약 비관적인 사람이라면 첫 번째, 연인의 말이나 행동에 쉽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도록 노력해보세요. 상대방의 비판은 있는 그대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그만큼만 받아들이는 거예요. 두 번째, 너무 방어적인 태도로 대화에 임하지 마세요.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건 정말 훌륭한 행동이에요. 인정할 건 인정하되 그에 대한 내 생각과 의견을 솔직하게 표현해주세요. 세 번째, 당신과 조금 다퉜다고 해서 연인의 감정이 식어버린다거나 당신을 떠나버리는 일은 없을 거예요. 오히려 이번 기회를 통해 두 사람의 관계가 더 튼튼해질 거라고 서로를 믿어보세요. 대화가 한결 편해질 거예요. 네 번째, 마지막으로 두 사람의 애착 유형을 알아보세요. 수십 년의 연구를 통해 증명된 과학적인 연애 심리 유형인 애착 유형을 알게 되면 서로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어요. 서로의 애착 유형만 알아도 평소 두 사람이 싸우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과 해결책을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답니다. 애착 유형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지난 영상 연애 유형 3가지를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사랑만으로는 오래 연애할 수 없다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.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